안녕하세요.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. 마지막 달이 왔습니다. 십이월인데요. 십이월의 기아자동차 생산일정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쭉 한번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공통으로 할 얘기 한번 쭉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지금 구매할 예정이신 분이라면 올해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년부터는 세제 혜택이 축소가 돼서 세제 혜택을 받길 원하신다면 이번 달까지는 꼭 계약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우리 전기차 보조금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월 말에서 삼월 초부터 전기차 보조금이 다시 나올 예정이니까 지금 할인되는 차량들 많이 있긴 하지만 보조금까지 받으시려고 한다면 이번 달 말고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정도부터 알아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나 그냥 보조금 안 받고 진행할래 라고 하신다면 계약 가능하세요. 하지만 보조금 혜택은 받으실 수 없다는 거. 그리고 십일월 달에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있었죠. 그 다음에 K5 같은 경우에는 연식 변경도 있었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부터 영상 쭉 보도록 할게요. 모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 개월, 그 다음에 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비티 모델 칠 개월, 그 다음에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 개월, 저번 달과 동일합니다. 레이 전기차는 일 개월 줄어서 이 개월이면 생산 완료되겠고요. K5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서 오 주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 점 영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육 주에서 칠 주면 생산 완료되겠습니다. K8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가솔린, 삼 점 오 가솔린 동일하게 사 주에서 오 주 정도가 걸릴 건데요. 여기서 이제 시그니처 블랙을 선택하신다면 일, 이 주 정도는 추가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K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서 오 주, 저번 달과 동일하고요. K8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서 오 주, 그 다음에 K9 같은 경우에는 오 주에서 육 주면 생산 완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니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서 오 주 조금 늘었고요. 그 다음에 니로 전기차 사 주에서 오 주 동일합니다. EV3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 주에서 오 주면 생산 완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EV6 같은 경우에는 재고 많이 있긴 하지만 네, 사 주에서 오 주 걸리겠습니다. 하지만 현재 전기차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. 그 다음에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가솔린 기준으로 했었을 땐 사 주에서 오 주, 그 다음에 이 점 영 가솔린으로 했을 때는 이 개월이 걸리겠는데요. 셀토스도 내년 상반기 정도에 풀 체인지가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완료됐는데요. 일단 가솔린, 하이브리드 모두 다 따져서 그냥 삼 점 오 개월 기다려 주셔야 되겠습니다. 엘피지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, 쏘렌토 디젤 가솔린 모두 동일하게 오 주에서 육 주면 생산 완료되겠고요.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팔 개월 소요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EV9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서 오 주면 생산 완료되겠고요. 카니발 가솔린하고 디젤 한번 보면요. 일단 먼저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, 디젤은 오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비티를 이제 선택하시고 사이드 스텝에다가 테일게이트 램프가 추가 사양 적용된 걸 선택하신다면 디젤은 칠 개월, 가솔린은 오 개월이 되겠습니다.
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이 개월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래비티의 side step tailgate ramp를 적용하신다고 한다면 자, 십이 개월이 아니라 십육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카니발 하이리무진 한번 살펴볼게요. 가솔린 기준으로 했었을 때 사 인승 같은 경우는 삼 개월이 걸리고 칠 인승이나 구 인승을 선택하신다 그러면 일 점 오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비선호 사양 같은 경우는 이 개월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풀옵션으로 진행하시는 게 답이다. 그 다음에 하이리무진 디젤로 선택하시면 삼 개월, 일 개월 더 추가됐고요. 하이리무진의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신다면 칠 인승이나 구 인승은 일 점 오 개월, 그 다음에 사 인승은 삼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봉고 엘피지 일 톤 기준으로 했었을 때 사륜이나 오토미션, 매뉴얼 미션 모두 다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겠습니다. 더블 cab 같은 경우에는 오토미션 기준으로 했을 때 오 주에서 칠 주 걸리겠고요. 엘피지 일 점 이 톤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오토미션은 육 주에서 팔 주, 그 다음 매뉴얼 미션 같은 경우에는 삼 주에서 사 주 걸리겠습니다. 다음으로 엘피지 특장 같은 경우는요, 우리가 미닫이 탑차는 육 주에서 팔 주, 그리고 냉동하고 탑차 같은 경우도 육 주에서 팔 주 정도가 걸리겠습니다. 참고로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오토미션은 십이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을 재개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일반 기준으로 했었을 땐 삼 주에서 오 주면 생산 완료 되겠습니다. 봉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요, 특장이나 카고 모두 다 재고 많이 있는데요. 재고 없는 사양 같은 경우에는 십이 주가 걸린다고 합니다. 이십오 년 이월부터 생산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자, 빠르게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번 기아자동차 십이월 생산 일정 관련해서 쭉 한번 살펴봐드렸는데요. 제일 주의해야 될 건 전기차의 보조금이 없어졌기 때문에 보조금의 할인 혜택까지 다 적용을 받으시려면 네, 이 말 삼 초를 보셔야 되겠지만 그때쯤 되면은 전기차의 할인 금액이 또 있을 것이냐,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에 맡기도록 하고요. 특히나 하이브리드 세제 혜택이 줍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하이브리드 원하신다면 바로 이번 달에 겟 하셔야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. 일월 기아자동차 생산 일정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